이번 주는 금리의 주입니다. 화요일은 중국, 목요일은 미국, 영국, 일본, 추가적으로 스웨덴, 터키, 브라질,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많은 국가들의 금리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인이 그런 게 어딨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거시경제는 항상 중요합니다. 특히 미국의 기준금리 발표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중국은 어제 기준금리를 동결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미국의 기준금리 발표는 한국 시간으로 22일 새벽입니다. 이날 영국과 일본의 기준금리 발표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기준금리 발표의 예측은 이렇습니다. 빅스텝은 0%, 자이언트 스텝은 82%, 울트라 스텝은 18%. 빅스텝이 발생한다면 엄청난 호재로 작용하여 아마 증시와 암호화폐 모두 폭등을 할 것이고 자이언트 스텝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상을 했기에 호재로 작용하여 약간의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울트라 스텝은 발표가 되는 순간 초특급 악재로 작용하여 폭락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1970년 이후 미국, 중국 그리고 유럽의 경제가 가장 가파르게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영향을 가장 빠르게 받는다고 알려져 있는 페덱스, 인텔, 엔비디아, 그리고 나이키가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50% 가까이 주가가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의 기준금리 발표는 직격탄입니다. 바로바로 접하고 바로바로 타이밍을 잡는 사람만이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모든 국가의 금리 인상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는 다르게 타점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